안녕하세요. 뷰릿 채널의 별쌤입니다. 이제까지 여러분들께서 뷰릿 홈필라테스 세트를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해주셨는데요. 자, 드디어 이제 때가 됐습니다. 뷰릿 벨트를 가지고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뷰릿 벨트 세트를 꺼내셔서 벨트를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벨트 주머니에서 벨트를 먼저 꺼내주시고, 자, 여기 보시는 벨트가 더블 벨트, 싱글 벨트, 그리고 링 벨트입니다. 자, 먼저 더블 벨트 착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더블 벨트는 더블로 착용하는 벨트인데 처음에 착용하실 때 먼저 양쪽 찍찍이를 이렇게 탈착시켜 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벨트의 양옆을 잡으시고 쭉 당겨주시면 벨트가 길어지면서 이 안에 있는 날개 벨트가 서로 가까워지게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벨트를 착용하실게요. 자, 벨트를 뒤집어서 무릎이 허벅지 두꺼운 부분에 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자, 찍찍이 붙여주시고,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여기 날개 벨트가 숨어 있어요. 자, 양쪽에 다 숨어 있죠? 양쪽 숨어 있는 날개 벨트를 쭉 당겨서 부착해 주시면, 자, 이중으로 내 허벅지를 감싸주면서 확실한 고정력을 가질 수 있게 돼요. 자, 이때 이 벨트가 한쪽 방향으로 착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하면서 안정적으로 몸을 받쳐줄 수 있게 되죠. 자, 시중에 수천 개의 교정 벨트가 있는데 대부분 이런 한 방향 벨트가 나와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한 방향으로 벨트를 착용하게 되면 특히 다른 부위는 몰라도 다리에서 허벅지 부위 같은 경우에는 근육도 많고, 어, 지방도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자, 한 방향으로 착용했을 시에 자, 이렇게 한쪽으로 다리가 쏠리는 현상이 발생돼요. 자, 우리가 체형을 교정하기 위해서 벨트를 착용하고 운동을 하는 것인데 이렇게 한쪽으로 다리와 골반이 이렇게 쏠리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반면에 뷰릿 벨트는 양쪽으로 착용하는 더블 벨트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균형 잡히게 다리를 잡아주면서 바른 정렬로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더블 벨트 형식이 이중으로 힘이 가해지면서 압박감은 덜하지만 고정력은 훨씬 높아져 운동을 할 때 내려가는 현상이 현저히 줄어들게 돼요. 자, 다음은 싱글 벨트입니다. 싱글 벨트는 한 방향으로 착용하는 벨트예요. 종아리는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 자, 가볍게 무릎 아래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착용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링 벨트예요. 자, 링 벨트는 발목에 발목 살짝 위쪽에 착용을 해서 이렇게 이 링이 가운데 뒤쪽이나 혹은 가운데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운동할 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발목에 착용하는 링벨트는 이 가운데에 고리가 달려 있어서 링벨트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고리가 달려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홈필라테스 세트에서 사용하시는 이 티칭 밴드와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고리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고리를 부착시키실 때 이중, 삼중으로 꼭 반드시 부착을 해주셔야 돼요. 자, 먼저 안쪽에 있는 찍찍이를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그 위에 바깥쪽 찍찍이를 완전히 붙여주셨을 때 티칭 밴드를 끼워서 운동을 해도 절대 빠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걸 제대로 하지 않고 이 안쪽에, 가장 안쪽에 있는 찍찍이를 부착을 제대로 하지 않게 되고 바깥쪽만 이렇게 부착하게 되시면 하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처음에 가장 안쪽에 있는 찍찍이를 확실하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 찍찍이를 붙여주셔서 안정적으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발목에 링벨트를 착용해 주신 상태에서 자, 이제 티칭 밴드를 호환시켜 볼게요. 자, 착용하시기 쉽게 하기 위해서 링벨트가 앞으로 오게 먼저 해주시고, 자, 티칭 밴드를 쏙 집어넣어서 자, 이 안에 넣어주신 상태에서 안쪽 찍찍이 완전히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 바깥쪽 찍찍이 완전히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티칭 밴드가 고정이 됩니다. 착용을 다 하셨으면 뒤집어 주실게요. 평소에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다리를 십일자로 예쁘게 모을 일이 거의 없어요. 항상 다리를 벌리고 앉고 잘 때도 발이 사십오 도 각도로 넘어가면서 다리가 바깥 방향으로 벌어지게 돼요. 그럼 나이가 들수록 점점 다리가 휘거나 골반까지 틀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가 벨트를 착용하고 벨트 틀 안에서 예쁜 십일자 정렬 상태로 운동을 함으로써 평소에 잘못 사용하는 근육 패턴을 교정하고 바른 정렬로 근육을 재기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 자, 벨트를 착용하는 방식은 옛날부터 이어져 내려오던 방식이에요. 인도에서 하기도 했고 또 일본에서 아주 많이 유명해지기도 했었죠. 자, 그런데 우리 뷰릿에서는 이 티칭 밴드를 호환해서 벨트만 착용하고 했을 때 편중되게 운동할 수 있는 부분을 이 다양한 팔 운동 그리고 등 근육까지 사용하는 운동들을 겸함으로써 체형을 더 빠른 시간 내에 바로잡을 수 있도록 운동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자리에 엎드려서 우리 한 동작만 오늘 같이 해볼게요. 자, 티칭 밴드 내려놓으시고 자리에 편안하게 엎드리셔서 자, 양손 폭에서 이마 대주시고요. 자, 먼저 티칭 밴드 잡지 않고 기본 동작부터 가볼게요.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조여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 조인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거기서 우리 슈퍼맨 동작 아시죠? 자, 상체까지 같이 들어주실 건데, 자, 티칭 밴드 안 잡고 먼저 해볼게요. 자, 상체를 들어 올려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어깨가 많이 굽어있고 또 경직도가 심하기 때문에 이 굽어진 체형으로 이 동작을 할 때 힘을 주어야 될 부분에 적절하게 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게 되냐면 근력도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체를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깨만 이렇게 힘이 많이 가서 동작을 하게 되시는 경우, 그리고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동작을 위해서 티칭 밴드를 잡아서 자, 앞으로 쭉 밀어주실 거예요. 자, 쭉 미는 힘을 이용하실 건데, 자, 이 밀 때 근육을 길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티칭 밴드에 의지도 하시고 또 밀어내는 느낌도 느끼시면서 훨씬 더 동작을 정확하고 확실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올라왔다가 천천히 후 그대로 돌아오셔서 팔꿈치 양옆 붙여주시고, 자, 위로 쭉 뻗었다가 다시 붙여주시고 다섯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자, 팔과 등 근육을 적절히 사용하실 줄 알아야 바른 자세로 평소에 서 계시고 앉아 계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두 번 더. 하나, 마지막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자, 오늘 이렇게 벨트와 티칭 밴드를 같이 사용하면서 운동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뷰릿이라는 운동은 집에서도 내가 누군가의 도움받지 않고 스스로 쉽게 체형을 바로잡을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티칭 밴드가 여러분의 teacher 역할을 해드릴 거예요. 동작을 하실 때 이 티칭 밴드를 잘 사용하시면 집에서 혼자 하고 있지만 마치 선생님이 hands-on을 옆에서 해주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서 뷰릿으로 꾸준히 건강한 몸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벨트와 티칭 밴드를 함께 사용하는 다양한 운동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뷰티풀한 하루 되세요.